엠비씨 라디오의 아이돌 전문 방송 아이돌 라디오. 안녕하세요. 오늘의 special 디제이 에이오에이 불꽃 카리스마 리더 지민이고요.
에이오에이의 꺼련이 설현입니다.
네, 오늘 우리 에이오에이 보러 오신 팬분들에게 신나고 재미있게 놀다 갈게요. 팬분들과 함께. 알겠죠?
네.
네, 설현 씨 그럼 파이팅 한번 하고 갈까요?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첫 곡입니다. 에이오에이의 날 보러 와요. 좋네요. 와우, 와우. 아!
아이고.
네, 자, 유나 씨 이제 포토월 앞에 서주시고요. 사진 찍겠습니다. 오조 오억까지 매력 중에 일단 하나만 보여줍시다. 가장 자신 있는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아, 사랑스러워.
네, 옆에 잠시만 서 계시고요.
아, 이어서 혜성처럼 떠오르는 예능 루키 혜정 장군 혜정 리너스 입장. 아, 예. 장군!
와, 멋있어요.
아주 총을 들고 왔어요. 아, 원샷 한번 가, 하고 가세요. 원샷 하고. 예!
네. 네, 혜정 씨도 포토타임 갈게요. 화이팅 넘치는 걸 크러쉬 포즈. 하나, 둘, 셋, 찰칵. 네, 옆에서 유나 씨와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네. 이어서 다음 에이오에이 열정 우먼. 긍정이 사랑으로 태어나면, 사람으로 태어나면 찬미죠. 아, 찬미티티 입장. 우와! 아, 노래부터 일단. 어, 풀었어요.
와우.
어, 어, 복싱, 복싱. 어, 뭐 무너진 거 아니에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부탁드릴게요.
와.
아우.
네, 찬미 씨 포토타임 준비되셨죠? 열정 가득 담아서 크게 하트! 하나, 둘, 셋, 찰칵! 네, 찬미 씨도 옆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네. 자, 이어서 반해 반해 버렸어요. 에이오에이의 심쿵 비주얼. 아, 설현아리, 설현 등장. 아, 노래 너무 좋은데? 어, 야, 아! 여신 같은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와, 어머, 준비한 게 있나봐요. 자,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설현아리한테. 하나, 둘, 셋, 찰칵! 아! <laughs> 아, 본인이 직접 장미꽃을 준비했어요. 아주, 아우, 잘 뿌렸어요? 좋아요. 옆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 셀프 소개로 입장할게요. 어, 미래의 자연인을 꿈꾸는 에이오에이의 락 스피릿. 아, 지민의 지민.
지민 씨도 포토타임 갈게요. 락스타 포즈 하나, 둘, 셋.
멤버들 이제 모두 가운데로 모여주시고요. 단체 사진 가볼게요. 날 보러 와요. 시그니처 포즈로 하나, 둘, 셋, 찰칵. 에이오에이의 단체 깨물 하트. 하나, 둘, 셋, 찰칵. 자, 그럼 오늘의 출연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선서. 저희 에이오에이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는 이런 느낌이구나. 데뷔 팔 년차 걸그룹의 위상 널리 드높이고 에이오에이의 팔 년 우정의 비결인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 전 세계 팬분들에게 전파하고 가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소속 에이오에이 일동. 기념사진 찍을게요. 자, 에이오에이 다 같이.